이게 국토인데 우리의 땅은 말이죠. 네? 용맥이 이렇게 백두산부터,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야? 건해, 간인, 건해, 간인, 간인, 간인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아니.
간인으로 이 간인 방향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다 큰 용맥에서.
네, 다 내려왔어. 네.
그러니까 여기는 팔간산, 팔간산의 팔운일 때 가장 흥발한 거요.
팔간산.
여태까지.
어.
예? 그래서 팔운이 언제요? 지금이 팔운 이제 끝나가는 때고.
끝나는,
언제요, 팔운이? 예? 정조대왕은 육운이고, 팔운은 언제요?
요건.
효종 때. 문예부흥시대.
네.
성종 때.
네.
조선시대 중에 가장 평안함을 지켰던 성종 때가 팔운이야. 그죠?
네.
이게 간인운이고 이게 건의 방향이라는 것을 우리 전문 공부를 해, 이제 그걸 붙여놓으면 알잖아요, 여러분들은.
예. 예, 예.
그러니까 팔운과 육운의 국가 중흥시대 때, 그때 육운의, 건이지, 건.
예.
건천이죠. 그러니까 육운에는 언제? 서예종대왕 때, 정조대왕 때. 국가 중흥시기요, 중흥.
어. 그때 건해룡을 받았다.
그죠? 건해룡을 받고. 그 다음에 간운은 팔간산 해가지고 효종 때, 성종 때.
네.
그죠? 그렇게 180년 주기의 사이클이 돌아갔던 거예요.
돌아왔죠, 예.
근데 이게 구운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구운이 되면. 구운은 뭐요? 리화요.
이거 봐.
네? 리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남쪽에서 용이 있어야 되는데 남쪽에 용은 없어.
망고에 없어요. 예.
없잖아.
없죠.
맞죠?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나라가 구운 내내 언제까지? 2024년까지 국운의 쇠락을 하는 거지, 우리나라가.
왜 큰일이에요? 이 땅에 살았으니까 이 땅에 있는 어떤 지기에 의해서 그렇게 변화한다는데 사람이 노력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이것은 분명히. 아니 뭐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봐야지. 조 선생은 왜 이렇게 비관적입니까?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세상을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얼마만큼 나쁜지를 알아야 거기에 맞는 대응하는 방법을 강구해낼 거 아니야. 긍정적인 사고를 갖는다고 긍정적인 현실이 발생하는 건 아니잖아. 맞죠?
그럼
정확하게 똑바로 보고 그에 맞는 그 대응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륜 되면은 좀 나아지나요?
조금 흥선대원군의 시절이죠.
아, 이룬이?
이룬이. 구운에는 뭐야? 흥선대원군이 잡기 전에 안동권 씨, 안동김 씨 이 양반들이 매관매직에다가 조선에 그 많은 비리를 저질러 마지막 조선을 망하게 만들었던 그 시절이죠.
예. 네.
또 그 이전의 구운에는 효종 다음에 현종이라는 어린 왕자를 해놓고서 수렴청정을 해가지고 노론소론 싸움 붙어서 도성 밖에서 10만 명이 굶어 죽고 막 그런 폐를 골른 시절이었어. 또 연산군은 연산군이잖아. 성종 다음에 연산군이죠. 그 연산군이 지어서 어떻게 됐어?
연산군 몇, 몇 때?
자기 구운이라고요.
아, 연산군.
성종 다음이니까 그게 구운이라고.
부분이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 완전히 자기 엄마 그 죽은 배비윤 씨 그 피 묻은 적삼을 보고 눈이 돌아버려가지고 그 거기에 관련된 그 대비 헤딩으로 받아 죽었잖아.
대비현식. 예. 예. 예.
그래갖고
예, 예. 죽었어요? 완전히? 예.
헤딩으로 받아 죽였어.
등으로? 야.
그 다음에 뭐야, 그 출근하는 사람들, 그에 관련된 사람들 저 살생부 놓고서 들어온 대로 다 족족이다 뭐가 잘랐잖아.
맞아.
아, 작자.
예.
예, 등청하는 놈들.
예. 그래서 뜻있는 선비들은 다 낙향을 해서 시골로 갔지.
응.
그래서 오히려 지방의 호족들이 그쪽에선 더 발전하고, 서울에는 아 미친놈 하나가 잘못 보였다가 그냥 모가지 날아가는데 왜 있냐고.
그래서 구운되면은 지방이 뜬다는 거예요?
그러죠. 왜? 서울터가 구운터가 아니니까.
터 자체가.
아이 지금 삼각산 도봉산이 동북쪽에서 내려온 거 아니야. 그래서 간이 눈에 간에 이렇게 떴던 거 아니야 지금.
안에, 예, 예.
서울이.
서울이.
전 세계가 케이팝이 뜨고 어?
예. 바로 또.
그것이 우리가 잘해서 뜬 것이 아니고 여태 잘. 근데 이제 구운이 이것은 팔간산이라 무슨 뭐 아웃도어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제 여태 내가 강의 많이 했잖아요. 구운이 문제잖아. 구운이. 구운에는 꿈과 이상과 가상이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정치가 가장 문제지. 자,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는 이상적인 이 정치 구도지.
네.
근데 현실적으로 했다가 다 실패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사회주의로 가고 있잖아, 지금.
맞아요. 다 망했는데 왜 그러는지 몰라.
그럼 구운대로, 지운대로 가려면 사회주의가 안 망하지.
네.
뭐 지금 부정선거 시비가 붙고 어쩌고 저쩌고 했죠? 못 밝혀. 아니, 밝히지. 밝히면 졌지. 근데 밝혀진 게 지금 부정선거만 밝혀진 게 아니고 이미 울산 부정선거에 검찰 조사까지 해가지고 다 지금 밝혀졌는데도 우파들이 안 움직이잖아.
글쎄 말이야.
그러니까 이 우파들이 다 죽어야 끝나. 늙은 노인네가 아니고 정신이 늙은 사람들이 다 이 우파들 다 되져야 끝난다고.
네.
아니 당신도 나도 우리도 우리부터도 지금 다 들고 일어서 뒤집어 엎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안 하고 있잖아. 젊은 애들이 왜 움직여? 대학생들이 왜 움직이냐고요? 수시로 들어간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떠들으면 자기도 구린내가 나는데 걔들이 왜 움직이냐고. 다 배려 먹은 거야. 그러니까 떠들 것 없어. 아, 이런 우파 유튜브에서 막 이거는 어떻고 확률이 어떻고 확률이 어떻고 막 얘기를 해서 다 밝혀냈어. 아니 그 전에 밝혀낸 건 울산시장 선거는 다 갖다 잡아놓고 막 저기에서 검찰에서 밝혀냈는데,
네.
근데 지금 권력의 신혜인 사법부에서 단죄를 안 하잖아.
네. 네. 그래.
오히려 그 검찰을 공수처를 만들어서 지금 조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조질라고 하네.
내일 모레 내려와 공수처.
그래요?
그럼 다 아작나는 거지 검찰.
검찰다.
아니 여러분들이 문제 아니야. 여러분들이. 아니 불법이래. 밝혔는데 어쩌라고. 너부터 안 움직이잖아. 지금 이 문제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저항하지 마. 그냥 배고르면 알아. 좌파 우파 다 없어지고. 예?
없어진다고요?
아니 배고름어 봐. 배. 지금 10,000원 위에 좌파에 속한 직장인들 회사 문 닫히고 집에 가봐. 과연 이게 옳았는가 생각하게 되지.
국운이 기울어. 24년간 지금부터. 1년도 차이 안 나. 2043년까지. 허리띠 바짝 졸라매요. 농담하는 거 아니야.
백개파에서 뭐 4년부터 전부터 시작됐잖아요. 27.
아이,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말고, 지금부터 43년까지 24년간 이 쇠락의 기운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 이상, 그러니까 종말론, 이런 것도 많이 나오겠죠. 예? 종말론을 주장하는 종교. 근데 웃기는 게, 지금 다 꺾어지는 거 아니야? 기독교. 어? 종교, 터 때문에 순복음교회 터 파룬에 박살났다 했잖아요. 자, 파룬에는 그래도 조금 버텼지? 조계사, 종교. 그죠? 근데 파룬에 이제 끝나, 그 터가. 분수령에다가. 왕기 끝나면 조계, 불교도 대표적인 불교가 꺾인다는 얘기야. 천도교는 이미 꺾였고. 그러면